This is 이나. This is 은별.
웬일로 나눠 붙이고 계시네요.
음.
은비가 무엇을 느끼기에 있나 봅니다.
음.
에이피엠은 은비가 빠른데 이네.
제 생각에 지금 은비 에이피엠 늘리려고
아, 맞아 맞아.
이렇게 하고 있는다. 백 퍼센트.
야, 야, 해아가, 아, 이나가 더 빠르네. 자, 오늘 아!
음.
냄새나 진짜.
놀고 있나요?
아,
음.
이게 저그전은 초반이 중요해. 초반에 러쉬가 오기 때문에.
음. 실화입니까? 은별이 에이피엠 속도 실화입니까? 제 생각엔 무한 드래그와 무한 클릭하고 있을 것 같은데 실화입니까?
네. 아, 에스씨비 나눠서 뿌리는 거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어? 오, 이나 overlord를.
이야, overlord 정찰 가는 좋아해.
Overlord 벌써 정찰 가고 있어. 아, 이제 놀고 있니? 여기.
퀵소이님, 막내가 몇 살이에요? 막내는 열여섯 살이에요. 공이 년생.
아, 한비 벌써 그렇게 컸어?
크, 우리 한비.
컸어?
이 언니는 너무, 너무 마음이 아프다. 어? 이나 인구수 막혔고요.
이야.
이나 인구수 막혔고요. 왜 막혔지?
왜 막혔긴 overlord가.
overlord를 뽑지 않아서.
설마 지금 모르는 거 아니겠지? <clears throat>
제 생각에 이나 모르는 것 같아요.
이나 이거 싫어?
싫어?
어, 이나 이런 아이가 아니었는데.
이나 가스도 안 파네요.
이 수영장은 뭐예요?
This is pool.
음, I know.
은별이 웬일로 센터 비비에스 안 하냐? 비비에스를 했다가 저한테 한번 뚜까 맞았기 때문이죠. 신명준님, 스타크래프트 좋아해주셔서 감사해요. 저희 방송 봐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은별이가 그래도 많이, 많이 연습하고 많이 늘고 있어요. 이게, 음, 답답하다고 하기보단 자신만의 게임 플레이하는 방식이 있는 걸 수도 있으니까 일단 지켜봅시다.
자, 지금 overlord 두 개째. <clears throat> 한 마리 저, 이거 정찰 가는 거죠, 지금? 정찰, 아, 멀티. <clears throat> 미리 보내네? 아직 안 보내도 될, 될 텐데.
인구수는 은별이가 두 개 더 많다.
은비는 지금 정찰을 가고 있고요. 어, 마린을 벌써. 저는 파이어뱃을 추천합니다.
여러분 오늘 제 우승각 떴다고요?
어, 코웃음, 코웃음 쳤어. <laughs> 코웃음 쳤다.
<laughs> 제가 어제 해아랑 두 판 했는데 두 판 다 이겼거든요.
어떡하지? 아니, 그건 아니죠.
아, 주말이었지?
그거는 반칙이죠.
뭐야, 우리 연습 한 판 하고 십 분 러시 한 판 했.
다 알려주셨으니까.
야, 너도 알려줬잖아.
어, 언니한테 직접적으로 알려주셨으니까.
너도 직접적으로 알려줬잖아. 맞아, 아니야, 맞아, 아니야. 우리 해아가 요즘 많이 죽었어요. 우리 해아 좀.
어?
후잉혁 오빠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혁이 오빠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다섯 개 고맙습니다.
오징어라도 괜찮다고요? 오징어.
오빠, 우리 오징어라고 하시는 거예요. 오징어 슬퍼해요. 어, 자, 어, 지금 애초부터 그 공격 유닛이 은비가 월등히, 월등히까지는 아니지만 은비가 높네요. 얘가 멀, 멀,
인구수 차이 조금씩 나기 시작하는 거 싫어?
네, 근데 얘 멀티를, 멀티를 너무 빨리 시작했어, 이나가. 저 이미 나고. Overlord 정찰. 이거 정찰 가는 거죠?
네. 여러분 말 바꾸기 있어요 없어요? 아까까지는 해아가 우승각이라면서 방금 서린 언니가 자기한테 두 판 졌다니까 갑자기 서린 언니가 이긴다고 말 바꾸는 거 어디냐고요.
응. 원래 사람은 갈 때가 좀 지어.
말 바꾸는 거 어디냐고요.
아, 제가 어딜 보는 거냐면, 오! 지금 잠깐만. 자, 저그들이, 어?
어, 돌아온다.
어디 가는 거야? 이게 왜, 왜 이러는 거야?
돌아서 오려고?
왜 이러는 거죠?
그죠?
어, 어, 온다, 온다. 자, 은비야! 은비야!
잘 가요.
오!
어, 이제 이나가 뺄 줄 알아요. 원래 이나 저글링 데리고 그냥 맞으면 아유 어쩌라고 이러면서 그냥 갔거든요.
자, 저는 마린으로 그, 그 은비가 이 overlord를 다 없애버렸으면 좋겠거든요. 그러면 서플이 막힐 것이고, 게임하는데
이나 과거 게임 저글링 열 마리 뽑아서 보내고 죽고 또 보내고 죽고 또 보내고 죽고 또 보내고 죽고
왜 여기서 멈췄지? 아, 아니구나. 자, 이, 지금 여기서 유닛을 더 뽑는 거죠. 아, 놀고 있네. 정말 놀고 있구만.
놀고 있네.
은비 지금 들어, 나 공격해도 이길 것 같은데, 그치? 답답하다.
은비 아니에요. 은비만의 게임 플레이 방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파이어뱃을 굉장히 오늘 빨리 뽑았네요.
은비가 좋아하는 쌓기놀이? 유닛 쌓기놀이. 안 뺀다, 안 뺀다. 유진이 이거 안 뺀다.
어, 뺀다 뺀다 뺀다.
어, 빼네. 아, 어택당한.
어, 빨리 좀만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죽이면 아
아, 좀 쫓아가서 하지. 여기까지. 아, 여기서 때리고 죽을 텐데. 맞죠?
좀만 더 죽이면 저거 죽는데.
그리고 지금 유진이가 보고 있는 화면을 봅시다.
Overlord 안 죽었지롱.
자, 이 친구는 어디로 가는 걸까요?
사정거리 업그레이드를 안 했다고요?
은비요?
이거 이나 본진 보여주세요. 럴커가 가는 것 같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그럴까요? 이건가요? 아무도 안 가는 거. 어딘
마린.
해처리.
마린 사정거리 업그레이드를 안 했다고요?
안 했어.
뚜까뚜까 해야겠네.
아머리가, 아, 아카데미에서 하는 거야? 그거 아머리에서 하는 거 아니야? 아, 그거는 골리앗이구나.
럴커 up!
아, 이렇게 다 하고 어택땅 찍고 여기 찍고 싶다. 그러면 일단 이길 텐데.
음.
그리고 얘네로 본진 데려가면 무조건 이길 텐데. 음, 은비가?
무조건 무조건이야.
은비가 지금 장기전을. 아, 은비야 제발 돌격해!
짜짜라짜라짜라짜라짜짜.
넌 세다그!
럴커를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럴커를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딴딴.
파이어백 가라, 마린 가라. 지금 가면 이길 텐데 안 가는 은비 완전 답답해. 뚜까 빼버릴 거야.
<laughs>
따따라따라따라따따따.
아, 아, 아. 나그네 검심님이 해글, 해설 특이하시다 하셨어.
해설이 그 해설인가요? 아니면 해아 서린인가요?
어? 어? 아!
센스당이.
냄새나!
<laughs>
아, 은비야, 제발! 정신 차려! 야, 업그레이드 안 하는 거 싫어.
정신 차려 이 친구야.
탱크 안 뽑는 거 싫어합니까? 미네랄이 없구나.
완전 파이어뱃 히어로네 크크크라고 하셨습니다.
음, 은비 특징. 에스씨비 안 뽑는 거.
저 처음에 저 파이어뱃이라는 친구가 등이 빨갛길래 그 럴, 뭐냐 저그한테 뚜까 맞아서 피 묻은 줄.
<laughs> 드디어 은비가? 잠깐만, 은비가 지금, 어, 은비가!
<laughs>
쩐다능, 쩐다능!
간, 간다는 간다는 아, 아.
가라는! 뭐하는 짓이야! 가라는! 너 싫어?
야, 왜 안 가? 아, 지금 상견례 중.
상견례.
<laughs> 도망갔어. 바보 바보.
아, 지금 저그랑 마린이랑 상견례 중이어서 서로 아직 익숙, 낯가려서 그래.
아직 아까 낯가려서 저그가 아직, 아, 은비가 낯을 많이 가려가지고 지금 좀 가기가 좀 부끄러운 건가 봐요.
지금 야, <laughs> 이거 물량으로 봤을 때는 거의 이나승.
이야, 지금 인구수 이나가 조금 더 많아요.
게다가 얘 지금 삼룡이를 안 먹었어요. 삼룡이를 안 먹고 마린만 주구장창 뽑으니까
이야, 멀티도 안 하나요 혹시? 이나 지금, 이나 지금 멀티 두 군데 시작했는데 뭐죠?
아, 답답하다.
이 친구 뭐 하는 친구? 어, 아니에요. 그래도 인구수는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제.
인구수요?
응.
아, 그러네요. 아, 근데 아까 인구수 은비가 더 많았는데 지금은 이나가 더 많아.
어. 탱크 뽑았다. 탱크, 탱크.
탱크 siege mode up을 안 하셨네.
탱크, 탱크.
자, 이나 본진을 보면 이나가 보고 있는, 어, 이나 벌써 멀티 세 개. 이야.
아니, 은비 지금 가도 이길 것 같은데.
음...
적어도 hatchery 두 개 정도 더 늘리면 좋을 것 같아요. 진영수님께서. 적어도 hatchery, hatchery가 뭐지? 이거, 이거였던 것 같아. 아, 이거네. Hatchery.
메딕이 부족한 건가요? 이 정도면 괜찮은 건가요? 그쵸. 강일님이 지더라도 지금 한번 공격 가야 될 듯. 누구 한 명이 가줬으면 좋겠다. 공격.
은비는 절대 아, 안 가네. 근데 이나도 원래 공격적인 성향인데 얘가 게임이 늘면서 점점 바뀌어가고 있어.
약간 빼는, 빼는 걸 배웠어요.
어. 원래 음, 이나가 아주 공격적이어서 무서웠는데 그래서 덕분에 우리가 약간 이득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헉, 인구수가 십 차이 난다. 십. 가죠?
어, 자꾸 다 각자
어, 어, 이나가 빼네. 이제 빼요.
가지고 노는구나.
이나가. 가다가 이제 조금 뚜까 이렇게 맞았다 싶으면 빼네요.
오.
Overlord 속, 속업했다고요? 핑퐁, 아니, 혁이 오빠님?
아, Overlord 속도가 빨라졌어. 아까 Overlord 원래 징징이처럼 느린데 빨리 오더라고.
이, 이봐, 징징이.
이봐 징징이!
이봐, 징징이.
이봐 징징이!
난 돈이 좋아, 징징이. <laughs> 야, 야, 스폰지밥. 너 이렇게 답답하게 굴, 굴 거야.
아, 뚱아.
아, 뚱아! 나 지금 스타크래프트 하고 있으니까 말 걸지 마! 아!
지금 네.
정인우님, 안 똑같아 해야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와, 잠시만. 이나가 전문가가 되고 있어. 지금 모든 유닛들을 이렇게
얘들아, 빨리빨리 하자. 벌써 십일 분이 지났는데 공격도 안 하고 이게 뭐하는 짓이지?
내 생각에 이 은비가 못 들 것 같아. 왜냐면 물량이 비슷한데 탱크가 있잖아. 넌 뚫, 뚫, 뚫 수 있다? 뚫 수 없다.
이거요? 제가 여-, 제가 지금 이나랑 하고 있었으면 저 정도는 못 들어요.
응. 못 뚫어, 못 뚫어. 어, 못 뚫어. 넘어와야 돼. 아니면 lurker 데려오든가.
제가 여러 가지 있었으면 이겼겠지만.
이나 lurker 안 뽑나?
혁이 오빠님, 해아야 도라에몽. 친구야!
친구야.
이건 보노보노 아닌가요?
꼬돌이요. 나는 그게 안 돼. 친구, 친구야. 아, 아. 친구야. 친구야.
<laughs> 킨소, 킥소이님, 해아 성대모사 마스터? 당연하죠.
아, 왜? 오, 오!
어?
네, 다 이렇게.
빠바바바바바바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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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아, 왜 한 마리씩 보내? 은비야, 탱크 시즈 모드 풀고 전진해야지. 아, 정말 답답합니다. 여기 이 친구들 놀고 있는 거 실화입니까?
네가 먼저 공격한 건 내 탓을 하지 마.
와, 다 당했네.
네가 네가 답답한 여자 내 탓을 하지 마.
은비야, 제발. 은비야, 제발 지금 메딕이 공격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니? 야, 지금 서로 고쳐주고 있어.
답답해 답답.
아, 미치겠다. 공격을 안 하고.
공격, 공격하기도 바쁜 이 시점에.
아, 은비 진짜. 막 메딕이 공격 안 하고 서로를 치료해주고 있어. 야, 우리 서로 치료해주자.
와, 럴커 혹시 스캔 없나요?
아니, 이게 스캔 기능을 하니까 크게 문제될 건 없는데, 은비가 병력을 다 이렇게, 어, 뭐라 해야 되지?
아.
네, 다 갖다 버려가지고 심지어 놀아요.
이야하.
이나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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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나승.
이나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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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쳐 지지쳐 어 지지 어 지지 에이 지지 시작해볼까?
야, 이게 논다는 게 말이 됩니까?
저번에 은별이 분명 이렇게 해놓고도 조금씩 여기에 병력이 조금 쌓아져 있던 것 같은데 이젠 그것조차 안 하네요.
어, 야, 근데 이나
어떡해?
은비가 점점 좀 퇴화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봤을 때는 테란이 진 거죠. 지금 인구수가 네 배가 차이가 나거든요.
이미, 이미 졌어.
어떡하지 우리 은별이?
지지치고 나오는 게 빡이.
아, 지지 쳐라 지지 지지. 잘가 잘가 잘가.
<laughs>
응, 잘가. 어, 잘가. 어, 지지 쳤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십, 십이, 십삼 분 컷.
앙, 수고링?
앙, 수고링.
이 우리밖에 못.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어, 좀 볼까요?
이나 나갔네.
나갔다.
나갔네.